야, 좋아라. 아이고, 좋아라. 얘야, 좋아라. <laughs> 야, 유나 가져라.
<laughs> 아유, 좋아.
아이, 좋아라.
아이, 또, 어, <laughs> 어, 누나 따라해, 따라해.
여기로 올라오라 그래. 추워. 여기 유나 일로.
아이, 누나 따라해.
아유, 좋아라. 유나야, 산토끼 해야지. 이제 산토끼.
산토끼, 아? 아.
산토끼 토끼. 아유, 박수 박수. 괜찮아. 이거 좀 앉아 이렇게.
<laughs> 누나, 누나 무서워.
이렇게.
아이고.
아이고, 좋아서 지금 좋은 거야.
어, 이야기.
<laughs> 아유, 좋아서 어떻게 할 줄 모른다. 너무 좋은 거야. 아이고, 좋아라.
어이, 어이.
아이고, 좋아라.
아.
이야, 참 이렇게 좋다. 일로 올라와. 일로 올라가.
누나 이리 와. 어, 나와, 누나.
그거 먹을래? 건, 그건 빈 거야.
안 해.
건빵 먹을래?
뭐예요? 누나 이거 먹은 수 있어요?
먹어도 되지만 지금 뭐냐고?
어. 유나. <laughs> 아, 이거 공부해?
이거 할머니 약 다 먹었어. 약이 없어. 할머니 약. 유나야, 할머니 약이야? 어, 멍멍이?
어?
금실아, 금실이 할머니가 안아줬다.
<laughs>
안아줬다. 우와. <laughs> 안았지? <laughs> 아이고, 좋아라.
웃어. 아야.
아이고, 참 말을 해야 되는데.
아이고, 웃어. 어, 전화, 전화해요.
아유, 말을 해야 되는데. 전화해요? 전화해요? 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여보세요? 유나 왔어요? 얘 너 전화해래. 전화해요? 멍멍이도 전화해요. <laughs>
<laughs>
아이, 유나도 전화해요? 여보세요? 예, 알았어요. 네. 어떻게 해요?
금, 금신, 금신, 어, 금신.
금신.
아유.
얘가 야가 그게 뭐냐고? 여보세요? 유나 왔어요? <laughs> 아, 이거 얘가 뜯어 먹었네.
어, 그, 이야기.
아주 그냥 이런 것만 보면 참. 응?
아빠. 오.
어, 얘야 같이 놀자. 같이 놀아. 유나 만져봐. 같이 놀자.
아, 웃어.
좋아서, 좋아서.
아이, 아이.
에이, 지지, 지지. 에이, 에이, 갖다 놔. 에이, 거기 갖다 놔. 옳지.
어, 또, 어, 두 개까지.
아이고, 잘했어. 갖다 놓으려는 거다.
잘했다. 아, 어, 어. 어, 할머니, 아, 맘, 맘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유나야.
거기 과자 떨어졌잖아. 맘, 오, 지금 맘, 아, 주워.
어, 맘.
뭐, 맘, 이거 맘. 아, 먹.
아야, 그건 개가 먹던 거야.
이거, 이거 주라. 에, 이거 엄마 줘. 이거, 이거 뭐, 금신 줘. 금신. 금신. 아, 이거. 준하고. 준아. 아휴, 안 해. 오, 잘됐다. 어, 금신 먹어.
그거 먹어.
<laughs> 먹고.
아이고. <laughs>
할머니 주세요. 오, 잘했다. 아이, 잘, 잘, 잘했다.
잘했다, 응, 잘했다.
박수. 이거. 할머니 주세요. 아, 동영상. <laughs> 아이고, 조심해요.
먹어. 유나 먹어. 냠냠. 냠냠. 옷이 너무 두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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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아, 옷이 너무 많이.
예. 많이지. 아, 아빠, 아빠 이따가, 아빠 이따가 봐. 알았지? 이따가 아빠.
밥 먹어. 애미야 밥 안 먹었지 너?
내가 집에 밥 먹었어. 오.
먹고 왔어?
네, 먹고 왔어요. 오, 또 소지. 누나 무서워. 갔어. 어, 나가지 마. 강아지. 몽, 몽.
유나, 유나야 이거 봐.
누나. 어, 웃어.
<laughs> 잘 먹지?
<laughs> 어휴, 고맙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서.
나 고맙습니다.
아이고.
아, 멍멍.
응. 멍멍이가 먹었어?
멍멍.
우와, 유나야?
<laughs> 멍멍이.
유나야 이거 봐. 멍멍이가 먹는다? 유나야 이거 봐.
아이.
아이고.
떨어졌어요.
<laughs> 놀리는 거라. 유나야 여기 있어. 유나야 여기. 맘마.
할머니 좀.
먹. 어. 음, 멍멍이야.
바이바이.
기분이 좋아 그냥. 어디가?